안녕하세요, 어일깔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해서 발견한 앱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에어팟 프로를 분실한 적이 있습니다. 퇴근하고 분명히 집으로 가져온 것 같은데 집안 어디에도 찾아봐도 에어팟 프로를 찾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옛날에 깔아놓은 그 블루투스 디바이스를 찾는 앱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걸로 통해서 에어팟 프로를 찾았습니다. 정말 신기했거든요. 그런데 집에서 찾은 건 아니고요. 주차장에 가니까 주차장에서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찾았는데 오늘은 그처럼 이 에어팟 프로나 블루투스 디바이스 작은 것들을 분실했을 때 찾는 앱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앱은 Hound라는 앱인데요. 우리나라 말로 사냥개 정도 되겠네요. 자, 에어팟 프로를 옆에다 일단 두고요. 당연히 이제 Hound 앱을 이제 실행시키면 찾을 수가 있겠죠. 제 고프로도 찾았네요. 지금 고프로 촬영 중인데 고프로도 찾았네요. 지금 이게 아무래도 영어 앱이다 보니까 뜨거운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근처에 있다고 이렇게 표시된 겁니다. 당연히 지금 에어팟 프로가 옆에 있으니까 근처에 있다고 표시가 되는 거고, 지금 찾은 디바이스를 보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고프로를 찾았고요. 그 에어팟 프로, 그리고 스케일 지금 체중계가 보이는데요. 스케일 체중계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제 뒤에 있는데요. 이걸 찾았습니다. 지금 현재 찾은 상태입니다. 자, 이런 가정하에 그러면 에어팟 프로를 집안에 한번 숨겨보고 과연 찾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에어팟 프로를 집안 어딘가에 숨겨뒀고요. 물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한 Hound 앱을 통해서 에어팟 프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Hound 앱을 실행시키면, 지금 아까 잡힌 에어팟 프로가 지금 제 주변에 없나 봅니다. 지금 찾기가 안 나오네요. 자, 한번, 아이고, 내 장치가 보이지 않는다. 이제 잡혔습니다. 갑자기요. 이제 잡혔어요. 자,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점점 신호가 강해지죠? 반대로 제 방 쪽으로 가면 신호가 약해지죠. 그러면 제 방에는 없는 거죠. 지금 나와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뜨거워졌어요. 지금 따뜻하고 뜨겁고 지금 표현이 좀 그런데, 여기 좀 이쪽으로 아이들 방부터 먼저 가볼게요. 신호가 점점 약해지죠. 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거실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로 가보면 네. 지금 약간 따뜻한데 그렇게 빨갛진 않죠? 다시 일단 문어방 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서 신호가 강하게 잡히고 있죠? 예, 뜨겁습니다. 뜨거움. 예, 뜨거워요. 오, 지금 거의 게이지배가 많이 찼죠? 오, 지금 많이, 그럼 이 근처에 있는 거죠. 자, 점점 게이지가 차고 이 근처에 있습니다. 네, 제가 숨겨놓은 곳이 로 정확히 찾아내요. 여기 거의 게이지 다 찼죠? 네, 너 가까이 있답니다. 네, 제가 바로 여기 숨겨놨거든요. 여기에 에어팟 프로를 숨겨놨는데, 자, 이렇게 에어팟 프로를 찾았습니다. 거의 근처에 오니까 게이지 다 차죠. 이렇게. 네. 다시 멀어지면 당연히 뜨거운 게 줄어들겠죠. 이 한글 표현이 되게 웃겨요. 그죠? 따뜻하고 깨끗하고. 제 방으로 가면 예, 이렇게 찾아냅니다. 자, 웹스토어에 보시면 블루투스 디바이스 찾는 앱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 여러 가지 앱을 써봤는데요. 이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정확하고요. 찾기가 제일 편합니다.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에어팟 프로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꼭 추천드리는 앱입니다. 오늘은 에어팟 프로를 분실했을 때 찾는 앱 Hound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앱 소개해드릴게요. 이상 어일깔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